언니 사랑해 하트. 난 항상 누나 편인 거 알지?
몰라 이 새끼 이런 거 아니야.
맞아.
아, 어떻게 이런 거 어제도 하트 보냈어요.
보내요?
보냈어요, 저.
이거 아니야?
보냈어요?
보냈어요.
약간 보이스피싱인 줄 알지 않을까요? <laughs>
잠깐만, 전화 왔는데? 어떻게 해요? 여보세요?
안 돼, 올 거예요. 왔어? 왔다, 왔다. 와. 너 결혼했냐?
아니, 왜 죽어 내가? 뭔 땀 말고. 누나도 사랑한대요, 저.
우리 누나도 사랑한다 했어요.
네.
우리 누나 기저귀 갈고 있어요.
아, 더워. 저.
기저귀 갈고 있어. 애기 때문에 정신 없어.
자는 거 같아요, 언니가. 자는 거예요. 맞아. 그럼 이제 듣는 걸로. 끝이에요? 아, 뭐야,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.
답장 안 해?
답장은 분명히 올 거라고 믿는데.
고마워. <laughs> 사랑해.
왔다, 왔다. 뭐라고 했어?